너무 좋다.
저희가 시간이 너무 빠듯하신데요.
아, 전에도 와서 같이 하셨었어요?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네, 안녕하세요. 마을 주민과 함께 지금 저희들이 체험활동이나 다른 생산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다음에 김동근 네, 중앙로 사무장 네, 이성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가 계량만 해가지고 하시기 때문에 어려운 건 아닌데요. 여기 순서대로 저희들이 조금 준비를 해놨어요. 처음 시작이 여기 달걀물입니다. 그러고 나면 네모난 설탕, 그 다음에 이 가루, 그 다음에 네모난 가루, 이렇게 네 가지가 끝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가 따뜻하게 태운 버터를 드릴 건데요. 동그란 거 하나 넣고 네모난 거 하나 넣고 동그란 거 하나 넣고 네모난 거 넣으면 지금 재료는 다 네 가지가 이 회원님들이 하시면 되고, 마지막에 저도 버터는 좀 나눠드릴게요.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달걀물을 먼저 풀어서 여기 그릇에 버터는 아직 버터는 여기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계란 속에는 저희들이 보습 역할을 하는 꿀처럼 생긴 거를 넣어놨어요. 게까지 다 모든 재료는 남기지 않고 다 들어가야 합니다. 가루를 쳐서 가루가 몽글몽글해지거든요. 그것까지도 다 넣어주셔야 돼요. 내 재료는 여기 다 거기에. 그래서 계란하고 여기를 다 넣고 잘 풀어준 다음에 두 번째, 갈색 설탕이랑 노란 설탕이 있죠. 비정제 다 유기농 설탕이에요. 설탕을 사용을 안 하려다가 일반 설탕이 들어가야 맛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설탕을 넣어놨는데요. 앞으로 저희 마을은 설탕 없는 마을로 이 하려고, 근데 이제 일반 설탕 넣기가 그래서 원단이죠. 비정제 설탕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같이 넣어서 잘 섞으신 다음에 세 번째, 동그란 통은 아몬드 가루인데요. 아몬드 가루는 채 치지 않고 넣을게요. 그 다음에 채를 치는 거는 이 네모난 마지막에 우리밀 가루, 얘만 채를 쳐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천천히 차근차근 모든 재료를 다. 자, 마지막 재료 동그란 거 그릇을 하고 나면 달걀만 빠졌고요. 밑에 그릇에 있는 거 다 긁어서 넣어주셔야 돼요. 자, 잘 저으셨나요? 가루 다 엉키셨나요? 버터를 한 번에 지금 다 부으면 좀 뜨거워서요. 쫄쫄쫄쫄 그냥 조금 <laughs> 네, 쫄쫄 흘러내리면서 천천히 네, 섞으면서 조금씩 나눠서 넣어볼게요. 한 번에 다 넣지 않고 조금씩 넣어서 젓고, 네, 지금 버터 온도가 조금 높아서 네, 조금씩 넣고 젓고 네, 섞어주겠습니다.
오늘 남원시 기획실장님이 직접 오셔서 인사를 좀 드렸어야 되는데 저희 기획실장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오늘 함께 참석하지 못하셔가지고요. 운봉에 또 막걸리가 좀 유명해가지고 좀 막걸리 좀 보내주셨어요. 네, 오늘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2박 3일 동안 남원시에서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드시고 그 남원에 대한 좋은 이미지만 좀 가지고 상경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눈치가 보여.
마세요. 버터 마지막 재료 지금 이제 올 거예요. 그거 넣고. 네, 버터 지금 마지막 재료 지금 네, 그거 들어간 거. 버터 네 가지 넣고 잘 섞어주세요. 난 버터 이만큼 주나 싶었더니 깜짝 놀랐어. 아, 그건 이제 틀에 바를 거예요.
이 정도면 돼요? 계속 해야 되나요?
통상적으로 반죽을 많이 치대면 뭐 좋다고 해요.
네.
옆에 일단 볼
젊은 사람들은 자기 간식이 생겨요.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가루만 다 넣고, 자, 말가루가 아직 덜 되신 분들이 있으니까 보습제 다 긁어 넣어주시고요.
긁어서.
그다음에 두 번째 유기농 설탕까지 잘 섞어서 천천히 저어주세요.
이것도 집어넣고.
하얀 가루는 채쳐야 됩니다. 기다리세요.
네, 다 집어넣고 잘 섞어주세요. 네.
저기 실수 중에 잠깐 죄송한데요.
자, 밀가루 채치세요.
그 남원시청에서 우리 팀장님 오셨거든요. 우리 열렬히 좀 환영해 주시면. 오늘 아침에 환영 그 현수막 보셨죠?
덩어리가 하나도 없어졌죠?
네네.
이제 저으면 되는 거죠?
네, 이제 저으면 돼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에요. 최근에는 호랑이 다리 눈동자라고 비밀이 세요. 네, 그래서 걔하고 조금 다른
초콜릿 환을 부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빚었습니다.
장갑 여기
네. 네네. 장갑을 끼시고
아,
그냥 저희 링크로즈 가볍게 바른다 생각하는 것처럼 발라주시면 돼요.
조금만 묻혀서.
많이 하지 마시고.
아, 이거 붕어빵 만드는 아저씨도 하는 건데.
아이고, 저거, 어이, 씨. 살짝만.
거울에다 뭐를 대요? 자, 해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요거 잘 발라진 거예요?
네, 35.
버터 너무 많이 바르면 걷어내고. 자, 올려놓고 0으로 맞추세요, 눈금. 자, 저울을 올려놓고 0으로.
네.
자, 틀에 제가 지금 저기 뭐야 이름 쓸 거 나눠드릴 거거든요.
아, 중량을 똑같게 하시려고.
여기다가 붙이시면 돼요.
네.
이름 쓰셔서.
그래야 같이 구워져서요. 이건 또 다시 틀에다가 좀 할게요. 네.
써신 일단 잠깐 먼저 제가 이거 여기 팬에다가 넣을 거예요.
반죽이 된 거는 버터가 차가운 상태라서 그럽니다. 괜찮아요.
네네. 아니 거기 지금 돼 있는 거
남을 것 같은데요? 네.
아니.
아니 여기 이렇게 묵게 됐지?
습니다. 그리고 또 빚었습니다.
잠깐 말씀 나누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분들이 하주마을을 보실 때는 이 카페에 혹시 내가 뭔가 이렇게 주주가 된다거나 약간의 가치 투자를 할 수 있지 않나? 이제 이런 관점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하주마을을 담당이신 이제 우리 몇 분이 있는데, 그런 이제 저를 포함해서 그분들은 이번 하반기 남원 팬슈머를 그런 관점에서 좀 보려고 해요. 하주마을 카페가 있는데 여기에 우리 같은 팬슈머들이 뭔가 일종의 멤버십으로 함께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할 거니까.
뭔가 비빌 사람이 있어야 되고 뭔가 활동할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여기서 좀 찾아보자 이런 얘기가 좀 중요하고요. 근데 그러다 보면 여기 또 뭔가 그 카페 같은데 뭐 투자 유도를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도 좀 있는 거고요.
조금 더 구워줬으면 좋았겠다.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런 것들 이제 요번 팬슈머에서 여기 계신 분들 아마 그런 얘기들이 좀 오가지 않을까.
오븐에서 갓 구워 나온 우리 손으로 만든 빵 맛있습니다.
오늘 사서 드리는 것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앞으로 하주마을에 생길 카페 리모델링 공사가 한창입니다.
하주마을에서 일반 쌀로는 빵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일부러 빵을 만들기 위한 품종 개량을 한.
근데 이제 저희 지금 80가구 정도 되고요.
가구 수가 한 몇 가구 정도?
그 다음에 사실은 이쪽이 더 좋대요. 저희 터, 마을 터가. 그러니까 여기 뚝. 근데 전체적으로 산이, 낮은 산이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는 그런 지형이어가지고, 네, 저희 마을이 굉장히 평안하고 그 제품도 별로 없거든요. 여기가 사실은.